네, 이래 하나.
저의 영감의 근원은 어떤 그 즉흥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즉흥에서 나오는 아이디어 하나를 제가 잡아서 그걸 실행에 옮기는 게 바로 저의 영감의 원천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. 제가 동대문구 창신동에 살았는데 그 우리 집에요, 조영남 형이 놀러 왔어요. 조영남 형은 저희 삼촌 친구인데 우리 집에 놀러 와서 그 형이 아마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난 중학교 이 학년 때인 거였고. 그 툇마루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데 그때 야, 참 좋구나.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. 그런 게 굉장히 저 강렬하게 다가왔을 때 그게 뭐 영감이라는 거는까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런 게 계기가 돼서 내가 노래를 시작하게 된 것 같고, 울릉도도 저는 우연하게 친구의 권유로 울릉도를 갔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그때 보자마자 반했어요. 그게 구십육 년이었는데. 그래서 아, 여기 살고 싶다 하잖아요. 그럼 보통 다 여러분들도 아마 좀 울릉도 가면 아, 여기 좋다, 살고 싶다 하는데 보통 거기서 그냥 그쳐버려요. 근데 저는 가만히 있어봐. 이거 정말 좋네. 여기 살아야지. 우리가 그냥 느끼는 걸 갖다가 그대로 지나쳐버리면 그냥 다 지나쳐버리게 돼요. 그래서 야, 이거 잠시지만 그런 어떤 섬광 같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아, 이거 살고 싶다. 그럼 살 수 없을까? 그럼 let's do it. Let's stamp on it. 그래가지고 거기에 한 발을 뒤로 보고 뭐 안 될 수도, 안 되, 안 될 수, 안 되는 게 더 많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렇지만 그때 과감하게 한 발자국을 들여다보는 게, 아, 그게 이, 어떻게 보면 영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